육 장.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네 이웃을 위해 담보를 서고 낯선 사람을 위해 보증을 섰다면 너는 네 입의 말로 덫에 걸린 것이다. 너는 네 입의 말로 붙잡힌 것이다. 그러므로 내 아들아, 이렇게 행하여 네 자신을 구원하여라. 이는 네가 네 친구의 손에 붙잡혔기 때문이다. 곧 가서 네 자신을 낮추고 네 친구에게 간청하여라. 네 눈이 잠들게 하지 말며 네 눈꺼풀이 감기지 않게 하여라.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네 자신을 구원하여라. 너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들이 하는 일을 보고 지혜를 얻어라. 개미는 두목도 없고 감독자나 통치자도 없지만 여름 동안에 먹을 것을 저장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은다. 게으른 자여, 너는 언제까지 누워 있겠느냐? 언제 네가 잠에서 깨어 일어나겠느냐? 조금만 더 잠을, 조금만 더 졸기를, 조금만 더 손을 모으고 누워 있자 하면 가난이 강도같이 네게 올 것이고 궁핍함이 무장한 사람처럼 올 것이다. 쓸모없는 사람, 악한 사람은 비뚤어진 말을 하며 다닌다. 그는 눈짓을 하며 발로 신호를 보내고 손가락질하며 그의 마음에서는 속임수가 자리를 잡고 있으며 계속하여 악을 꾀한다. 그는 다툼을 부추긴다. 그러므로 순식간에 그에게 재앙이 닥쳐올 것이다. 그는 갑자기 멸망하여 회복될 수 없을 것이다. 이 여섯 가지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다. 일곱 가지는 여호와께서 가증스럽게 여기시는 것이다. 곧 교만한 눈, 거짓말하는 혀, 죄 없는 피를 흘리는 손, 악한 계획을 꾸미는 마음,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 거짓을 말하는 거짓 증인, 그리고 형제 사이에 불화를 심는 사람이다. 내 아들아, 네 아버지의 명령을 지켜라. 네 어머니의 가르침을 버리지 마라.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목에 걸고 다녀라. 네가 걸어 다닐 때 이것들이 너를 인도할 것이며 네가 잘 때 이것들이 너를 지킬 것이다. 네가 깰 때 이것들이 너에게 말을 할 것이다. 이는 이 명령은 등불이요 가르침은 빛이요 훈계를 위한 책망은 생명에 이르는 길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너를 악한 여인으로부터 그리고 이방 여인의 유혹하는 말로부터 너를 지키기 위한 것이다. 네 마음에 그 여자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여인이 눈짓으로 너를 유혹하지 못하게 하여라. 이는 음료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빵으로 낮아지며 음탕한 여자는 그의 생명을 사냥할 것이기 때문이다. 사람이 불을 그의 가슴에 품고서 그의 옷을 태우지 않을 수 있느냐? 사람이 뜨거운 숯불 위를 걸으면서 그의 발이 데지 않을 수 있느냐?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도 이와 같다. 누구든지 그녀를 만지는 자는 결백하지 못할 것이다. 도둑이 굶주려 배를 채우기 위해 도둑질했다면 사람들이 그를 멸시하지 아니한다. 그러나 그가 잡히면 칠 배를 갚아야 할 것이다. 심지어 그는 그의 집의 모든 물건을 내주어야 할 것이다.
누구든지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지각 없는 사람이다. 이러한 일을 행하는 자는 그 자신의 영혼을 파괴하는 것이다. 그는 상처와 수치를 받을 것이며 그의 수치는 씻어 없앨 수 없을 것이다. 이는 질투가 남편의 분노를 일으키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가 복수할 때는 아낌없이 복수할 것이다. 그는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많은 선물을 주더라도 받지 아니할 것이다. 칠 장. 내 아들아, 내 말을 들어라. 내 계명을 네 마음에 간직하여라. 내 계명을 지키고 살며 내 법을 눈동자처럼 지키고 살아라. 내 법을 네 손가락에 동여매고 네 마음의 판에 새겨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다라고 말하여라. 그리고 명철을 내 가장 가까운 친척이라고 불러라. 그리하면 이것들이 너를 음탕한 여인에게서 지킬 것이고 말로 아첨하여 유혹하는 여인에게서 너를 지킬 것이다. 이는 내가 내 집 창 옆에 서서 창살을 통해 보니 단순한 자 중에서 보니 젊은 사람들 중에서 보니 지각이 없는 한 젊은 사람이 지나가는 것을 보았다. 그는 그 음녀의 집 모퉁이 골목을 지나 그녀의 집으로 가는 길로 들어갔다. 그것은 황혼 무렵에 저녁 때 어두울 때 한밤중이었다. 그때 창녀처럼 옷을 입은 한 여인이 간교한 마음을 가지고 그를 맞이하기 위해 나왔다. 그 여인은 큰 소리로 말하고 반항적이었다. 그녀의 발은 집에 붙어 있지 아니했다. 그녀는 때로는 외부에서 때로는 광장에서 모퉁이에서 숨어 사람을 기다렸다. 그리하여 그녀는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을 맞추었다. 그녀는 뻔뻔스러운 얼굴로 그에게 이렇게 말했다. 나는 화목제를 드려야 했었고 오늘 내가 서운한 것을 갚았다. 그래서 내가 당신을 만나기 위해 나왔고 당신의 얼굴을 부지런히 찾기 위해 나왔다. 그리고 내가 당신을 찾았다. 나는 내 침상에 요를 펴고 이집트산의 무늬 있는 세마포를 그 위에 덮었다. 나는 몰약과 침향과 계피로 내 침상에 향기를 뿌렸다. 오너라, 내일 아침까지 우리의 사랑을 충족시키자. 우리가 사랑으로 기뻐하자. 이는 내 남편이 집에 없기 때문이다. 그는 긴 여행을 떠났다. 그는 돈주머니를 가지고 갔으며 정해진 날에 집으로 올 것이다. 그녀는 유혹하는 말로 그를 굴복하도록 했으며 아첨하는 입술로 그녀는 그를 유혹했다. 그는 곧바로 그녀를 뒤따라갔다. 그는 마치 소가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았고 미련한 자가 족쇄를 차고 벌을 받는 것 같았다. 그는 새가 서둘러 그물로 내닫는 것 같이 화살이 그의 간을 뚫을 때까지 그는 그녀를 따라갔다. 그는 그것이 그의 생명을 희생시킬 것이라는 것을 알지 못한다. 그러므로 이제 내 자녀들아, 내 말을 들어라. 내 입의 말에 주의를 기울여라. 내 마음이 그녀의 길로 향하지 않도록 하여라. 그녀의 길로 잘못 들어가지 않도록 하여라. 이는 그 여인이 많은 사람에게 상처를 입혀 넘어뜨렸고 그녀가 죽인 사람들은 다 힘센 사람들이었기 때문이다. 그녀의 집은 무덤으로 가는 길이며 죽음의 방으로 내려가는 길이다.
팔 장. 지혜가 울부짖지 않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않느냐? 지혜가 내 거리의 길 옆에 있는 높은 언덕 꼭대기에 자리를 잡는다. 성으로 들어가는 성문 옆에서 문의 입구에 서서 지혜가 이렇게 큰 소리를 지른다. 아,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른다. 너희 인간들에게 소리를 높인다. 이 어리석은 자들아, 분별력을 배워라. 미련한 자들아, 명철을 얻어라. 들어라, 내가 가장 좋은 것을 말할 것이다. 내 열린 입술에서 바른 말이 나올 것이다. 이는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악은 내 입술이 싫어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내 말은 모두 의로운 것이며 나쁜 말이나 비뚤어진 말이 없다. 분별력이 있는 사람에게 내 말은 다 옳은 말이요 지식이 있는 자에게는 바른 말이다. 은보다는 나의 훈계를 받아들이고 순금보다는 지식을 받아들여라. 지혜는 루비보다 나으며 너희가 원하는 어떤 것도 지혜와 비교할 수 없다. 나 지혜는 신중함과 함께 살며 지식과 통찰력을 가지고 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나는 자만과 교만과 악한 행실과 사악한 말을 미워한다. 계략과 건전한 판단도 내 것이다. 나는 명철이 있으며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를 의존하여 왕들이 통치하고 통치자들이 정의를 선포한다. 나에 의존하여 왕자들과 귀족들이 다스리며 이 땅의 재판관들도 다스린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나는 사랑한다. 그리고 나를 부지런히 찾는 사람은 나를 찾을 것이다. 부와 명예가 나와 함께 있고 오래가는 재물과 공의도 나와 함께 있다. 내 열매는 금보다 순금보다 나으며 내 수확은 순은보다 낫다. 나는 공의의 길을 걸으며 정의의 길 가운데를 걷는다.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재물을 상속받도록 하며 나는 그들의 곡간을 채울 것이다. 여호와께서는 옛 창조의 일 이전에 그분의 창조 초에 나를 소유하셨다. 나는 영원부터 땅이 있기 전 태초부터 세워졌다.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했을 때 나는 태어났고 그때에는 물이 넘치는 샘도 없었다. 산이 제자리를 잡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나는 태어났다. 하나님이 땅과 들과 땅의 흙도 만드시기 전이었다. 여호와께서 하늘을 만드시고 해면의 수평선을 표시하실 때 내가 거기에 있었다. 그분께서 구름을 하늘 위에 세우셨을 때, 그분이 바다의 샘들을 솟아나게 했을 때, 그분이 바다에 그 한계를 정하여 물이 그분의 명령을 범하지 못하게 하셨을 때, 그분이 땅의 기초를 놓으셨을 때, 그때 나는 그분의 수장인으로서 그분 곁에 있었다. 나는 매일 그분의 기쁨이었으며 그분 앞에서 항상 즐거워했다. 사람이 사는 그분의 땅에서 즐거워하며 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했다. 그러므로 이제 내 자녀들아, 내 말을 들어라. 이는 내 길을 지키는 사람은 행복하기 때문이다. 내 훈계를 듣고 지혜로워라. 그리고 그것을 거절하지 마라. 매일 내 문에서 쳐다보고 내 문설주에서 기다리면서 내 말을 듣는 사람은 행복하다. 이는 누구든지 나를 발견하는 사람은 생명을 발견하기 때문이고 여호와로부터 은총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에게 죄를 짓는 사람은 그들 자신의 영혼을 해칠 것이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다 죽음을 사랑한다.
구 장. 지혜가 그의 집을 지었다. 지혜가 일곱 기둥을 깎아 만들었다. 지혜가 그녀의 짐승을 잡았고 포도주를 섞었으며 그녀의 상을 차렸다. 지혜는 그녀의 요종들을 내보내고 성읍의 가장 높은 곳에서 이렇게 부르짖었다. 누구든지 단순한 자는 이리로 들어오게 하여라. 지혜가 없는 자에게 지혜가 이렇게 말한다. 와서 내 빵을 먹어라. 그리고 내가 섞은 포도주를 마셔라. 어리석음을 버리고 살아가라. 그리고 명철의 길로 가라. 누구든지 조롱하는 자를 훈계하는 사람은 자신이 수치를 당한다. 악인을 꾸짖는 사람은 오직 자신에게 해가 될 뿐이다. 조롱하는 사람을 훈계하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너를 미워할 것이다. 현명한 사람을 꾸짖어라. 그러면 그가 너를 사랑할 것이다. 지혜로운 자에게 교훈을 주어라. 그러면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다. 올바른 사람을 가르쳐라. 그러면 그가 배움을 더할 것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다. 거룩한 분을 아는 것이 명철이다. 이는 나로 인하여 내 날이 많아질 것이고 내 생의 햇수가 내게 더해질 것이기 때문이다. 만일 네가 지혜로우면 네 자신을 위해 네가 지혜로운 것이다. 만일 네가 조롱한다면 너 홀로 고통을 받을 것이다. 미련한 여자는 떠든다. 그녀는 어리석으며 아는 것이 없다. 이는 그녀는 자기 집 문에 앉아서 성읍의 제일 높은 장소에 앉아서 자기 길을 똑바로 지나가는 사람을 불러서 이렇게 말하기 때문이다. 누구든지 단순한 자는 이리로 들어오게 하여라. 그리고 그녀는 지각이 없는 자에게 이렇게 말한다. 훔친 물이 달다. 몰래 먹는 빵이 맛있다. 그러나 단순한 자는 거기에 죽음이 있는 것을 알지 못하고 그녀의 손님들이 스올의 깊은 곳에 빠져 있는 것을 알지 못한다. 십 장. 솔로몬의 잠언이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를 기쁘게 한다. 그러나 어리석은 아들은 그의 어머니의 슬픔이다. 불의하게 모은 재물은 어떤 이익도 내지 못한다. 그러나 의인은 죽음에서 구원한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운 영혼을 굶주리도록 내버려 두지 아니하실 것이다. 그러나 그분은 악인의 욕망을 헛되게 하신다. 느린 손을 가진 자는 가난하게 되고 부지런한 자의 손은 부자를 만든다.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다. 그러나 추수기에 잠자는 아들은 부끄러움을 가져오는 아들이다. 의인의 머리에는 축복이 있다. 그러나 악인의 입은 폭력이 덮는다. 의인을 기억하는 것은 복된 일이다. 그러나 악인의 이름에는 녹이 슬 것이다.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은 계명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쓸데없는 말을 하는 미련한 자는 멸망할 것이다. 정직하게 걷는 사람은 안전하게 걷는다. 그러나 그의 길을 벗어나는 사람은 드러날 것이다. 눈짓하는 사람은 고통을 오게 한다. 그러나 쓸데없는 말을 하는 어리석은 사람은 넘어질 것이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다. 그러나 악인의 입은 폭력이 덮을 것이다. 미움은 다툼이 일어나게 한다. 그러나 사랑은 모든 죄를 가린다. 지혜는 명철한 자의 입술 위에서 찾을 수 있다. 그러나 명철이 없는 자의 등을 위해서는 채찍이 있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을 쌓는다. 그러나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 가까이에 있다. 부자의 재물은 그의 강한 성읍이다. 가난한 자를 멸망케 하는 것은 그들의 궁핍이다. 의인의 노동은 생명으로 인도한다. 악인의 소득은 죄로 인도한다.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의 길로 간다. 그러나 징계를 거부하는 자는 빗나간 길을 간다. 미움을 숨기는 자는 거짓말하는 입술을 가진 사람이요 중상을 퍼뜨리는 자는 미련한 사람이다. 말이 많은 곳에 죄가 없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자기 입술을 억제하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의로운 사람의 입은 순은이고 악인의 마음은 별 가치가 없다. 의로운 사람의 입술은 많은 사람을 먹이고 어리석은 자는 지혜의 결핍으로 죽는다. 여호와의 복은 사람을 부하게 만든다. 그분은 부에 슬픔을 더하여 주지 아니하신다. 악을 행하는 것은 미련한 자에게는 장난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그러나 명철이 있는 자는 지혜를 가지고 있다. 악인이 두려워하는 것은 자신에게로 돌아올 것이며 의인은 소망하는 것을 얻을 것이다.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더 이상 있지 아니할 것이나 의인은 영원한 기초를 가질 것이다. 이에 식초인 것 같이 눈에 연기인 것 같이 게으른 자는 그를 보는 사람들에게 식초나 연기와 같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날수를 늘릴 것이나 악인의 햇수는 단축될 것이다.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일 것이나 악인의 기대는 멸망할 것이다. 여호와의 길은 정직한 사람에게는 힘일 것이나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멸망이 올 것이다. 의인은 결코 옮겨지지 아니할 것이나 악인은 땅에 살지 못할 것이다. 의인의 입은 지혜를 가지고 오나 비꼬는 혀는 잘려 나갈 것이다. 의인의 입술은 무엇이 용납되는가를 알지만 악인의 입은 심술궂은 말을 한다.